1996년에 영화 필름 한 통이 엉뚱한 극장으로 가지 않았다면 마블 유니버스와 전설적인 쿠키 영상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1996년 캘리포니아, 코믹스 원작 B급 히어로 영화 블레이드 테스트 컷 이 프리미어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작사는 마지막 음향 보정을 마친 필름을 LA 시사회장으로 급송했습니다. 그런데 새벽 물류 창고에서 운송 라벨이 떨어져 릴이 애틀랜타 소형 극장으로 잘못 실렸습니다. 시사회 당일 배급팀은 빈 케이스만 보고 식은땀을 흘렸습니다. 엔딩이 통째로 날아갔다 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마감은 밤 8시, 재인쇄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했습니다. 당일 일정은 취소할 수 없었고 흥행 성패가 달린 VIP가 이미 레드카펫에 서 있었습니다. 편집 감독은 남은 필름을 뒤져 2분짜리 삭제 장면을 찾았습니다. 엔딩 대신 크레딧 뒤에 이걸 붙이자. 실험이지만 임팩트는 있을 거야. 급조된 추가 컷에는 뱀파이어 사무라이가 어둠 속에서 칼을 뽑는 모호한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상영관이 불을 밝히려 할 때 관객들의 시선은 갑자기 이어진 낯선 장면에 얼어붙었습니다. 혼란은 곧 흥분으로 바뀌었고 SNS에는 엔딩 뒤에 더 있다는 글이 쏟아졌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를 뜻밖의 후식, 영화산업 새 레시피라고 표현했습니다. 이틀 뒤 제작사는 삭제 장면을 special stinger라 명명했습니다. 극장주는 관객들이 자리를 뜨지 않아 청소 시간을 다시 짜야 했습니다. 익숙한 엔딩 규칙이 깨지자 관객들의 호기심 지출이 폭발했습니다. 박스오피스 매출은 예측치보다 23% 높게 기록됐습니다. 마블 스튜디오는 이 실험을 주목했고 사내 메모에 post credit sequence 2 관객 lock-in이라 적었습니다. 2008년 아이언맨 기획 단계에서 케빈 파이기는 토니 뒤에 닉 퓨리를 숨겨두자고 제안했습니다. 스태프들은 관객이 끝까지 남을까 걱정했지만 결과는 폭발적이었습니다. 엔딩 뒤 35초, 사무실 그림자에서 닉 퓨리가 등장해 어벤져스 계획을 언급했습니다. 관객석에서는 비명이 터졌고 휴대전화가 글로 번쩍였습니다. 그날 이후 쿠키 영상이라는 신조어가 인터넷 검색어 1위를 점령했습니다. 2012년 어벤져스는 post credit으로 북미 6억 달러를 돌파하며 흥행 공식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이 실험은 시네마틱 유니버스라는 거대한 다중 서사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자, 이제 1996년으로 다시 돌아가 봅시다. 만약 그 필름 릴이 제 시간에 도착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시사회는 평범하게 끝났을 것이고 관객들은 크레딧과 함께 자리에서 일어났을 것입니다.
삭제 장면은 곧바로 편집실 보관함에 묻혔을지도 모릅니다. 엔딩 뒤 영상이라는 개념은 회의록 한 귀퉁이에서 지워졌겠죠. 극장주는 회전율을 위해 불을 빨리 켰고 청소팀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을 것입니다. 마블은 시네마틱 연계 대신 전통적인 단일 시리즈 전략을 고수했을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슈퍼히어로 영화는 각기 다른 시간선을 유지하며 협업을 시도조차 하지 않았겠죠. 캡틴 아메리카와 토르는 같은 화면에 설 기회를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크로스오버 이벤트가 없으니 팬덤도 조각난 채로 머물렀을 겁니다. 팀업의 환상 없이 온라인 토론 열기는 반으로 줄어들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블루레이 특전 영상조차 본편에 없는 장면 정도로만 취급됐을 것입니다. 스튜디오들은 후속편 떡밥 대신 리부트로만 관객을 붙잡으려 했겠죠. 2010년대 초반 DC와 마블의 흥행 경쟁은 단발 승부 양상으로 흘렀을지도 모릅니다. 이 경우 MCU의 총수입 290억 달러는 절반 이하로 축소됐을 확률이 높습니다. 시네마틱 세계관이 약화되면 액션 피규어, 게임, 테마파크 라이선스 매출도 급감했을 겁니다. 영화관은 크레딧 중 퇴장이 기본이라 팝콘 매출 회복 시간을 놓쳤겠죠. 엔딩곡이 흐르는 동안 스마트폰을 꺼내는 사람도 없었을 겁니다. 유튜브에는 쿠키 모음 대신 NG 영상 탑 10이 알고리즘을 차지했을지 모릅니다. 팬들은 티저 해석 대신 줄거리 스포일러에만 몰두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스트리밍 플랫폼은 에피소드 자동 재생 시간에 건너뛰기 버튼을 넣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TV 드라마 역시 엔딩 뒤 2초 프리뷰를 생략했을 수 있습니다. 즉, 쿠키 영상 부재는 콘텐츠 소비 리듬을 한 세대 뒤로 돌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관객들은 여전히 엔딩곡이 끝나기 전에 극장을 나서며 주차장으로 달려갔을 겁니다. 결국 영화는 한 번의 끝이라는 규칙이 21세기 내내 유지됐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습니다. 삭제 장면 하나가 관객 문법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2008년 이후 할리우드 상위 50편 중 42편이 포스트 크레딧을 도입했습니다. 연구 보고서는 쿠키 영상이 재관람률을 15% 이상 끌어올렸다고 분석했습니다. 극장 체인들은 관객 체류 시간을 늘려 팝콘 음료 매출을 연 4억 달러 이상 확대했습니다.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는 5초 뒤 다음 화 대신 쿠키까지 재생 기능을 도입했습니다. 인기 유튜버들은 쿠키 해석 영상을 올려 조회수 1억 이상을 달성했습니다.
2024년 현재 "엔딩 뒤 뭐 있어?" 는 개봉 첫날 검색 1위 단골 질문이 되었습니다. 쿠키 영상은 예고편보다 싸고 바이럴 파급은 더 크다는 점이 입증되었습니다. 이제 쿠키는 뒤에 숨어 있는 보너스가 아니라 메인 서사 연결 장치로 진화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점은 배송사고로 생긴 2분짜리 삭제 장면이었습니다. 삭제 장면이 열어젖힌 틈새는 관객 참여 문화를 전면 개조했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라는 기대가 모든 장르에 이식됐습니다. 호러 영화는 쿠키로 속편을 암시했고 코미디는 NG를 보여주며 관객을 붙잡았습니다. 게임 업계도 엔딩 뒤에 추가 보스를 숨겨 시크릿 엔딩이라는 개념을 만들었습니다. 광고 회사는 크레딧 뒤 브랜드 로고를 삽입해 Easter egg 마케팅을 개시했습니다. 이 작은 변주가 콘텐츠 체류 시간 경쟁 시대를 이끌었습니다. 스트리밍 서비스는 스킵 크레딧 버튼 대신 쿠키까지 보기 체크박스를 실험 중입니다. 영화 학교 교재에는 포스트 크레딧 설계법이라는 장이 추가되었습니다. 관객은 엔딩곡을 듣는 동안 다음 우주를 상상하게 되었습니다. 스튜디오는 쿠키 한 컷으로 100편짜리 프랜차이즈를 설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현상은 이야기의 꼬리를 보여주면 사람들은 머리를 다시 본다는 역학을 증명했습니다. 콘텐츠 경제는 한 작품 덧 한 세계에서 한 작품 무한 링크로 패러다임을 바꿨습니다. 삭제 장면은 곧 스포일러를 넘어선 초대장이 되었습니다. 관객은 쿠키를 보기 위해 결말의 감동을 기꺼이 연장합니다. 이런 연장선에서 OTT 연재 모델은 다음 화 궁금증을 전율로 포장합니다. 영화관 조명은 마지막 음악이 끝난 뒤에야 천천히 켜지도록 프로그래밍 되었습니다. 청소 스태프는 쿠키 타이밍에 맞춰 대기하며 관객 경험이 우선이 됩니다. 결국 쿠키는 단순 보너스가 아니라 극장 OTT 굿즈를 잇는 한 라인이 되었습니다. 기업들은 쿠키에 QR코드를 숨겨 팬덤 앱 다운로드를 유도하기도 합니다. 이 상호작용 모델은 소비자를 단순 관객에서 세계 건축 동참자로 격상시켰습니다. 작은 삭제 장면이 만든 혁신은 스토리텔링 경제 전반을 재설계했습니다. 관객이 남긴 좌석 열기는 스튜디오가 새 우주를 확장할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포스트 크레딧이 없는 블록버스터는 디저트 없는 풀코스로 평가절하됩니다. 이는 콘텐츠 맛의 기준이 변했다는 신호입니다. 마치 길 잃은 릴 한 통이 거대한 바다로 흘러든 조약돌 같았습니다. 파문은 둥글게 번져 다른 장르와 플랫폼까지 함께 출렁였습니다. 만약 그날 배송 사고가 없었다면 우리는 아직도 엔딩곡이 흐를 때 자리에서 일어났을까요? 혹은 MCU 없는 세상에서 슈퍼히어로는 다시 만날 기회를 잃었을지도 모릅니다.
역사는 가정법을 허락하지 않지만 상상은 미래의 규칙을 바꿀 열쇠일지도 모릅니다. 잘못 배달된 필름릴 한 통이 영화의 끝을 뒤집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는 작은 행동이 당신 인생의 다음 장면을 바꿔놓을지도 몰라요. 최소한 당신의 알고리즘은 바뀌겠죠.